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이번 판 상대는 카사딘. 인장에다가 감전 점화. 그러니까 라인전 이기겠다는 마인드의 카사딘이거든요? 이런 카사딘 특징이 뭐냐? 무조건 정글 이용해요. 무조건 정글 불러가지고 탈론 혼내줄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이거 상대 정글 생각하고 거리 자체를 안 주는 게 낫습니다. 어이구, 설레드 했구나. 설레드하고 미드가 거리 안 주니까 top 한번 찔러본 것 같네. 그러면 나도 였다가 와드하고 와야지. 그쵸? 감전 그 뽕맛이 있는데 솔직히 요즘 카사딘인데 뭐 카사딘이 딜템을 가져오면 모르겠는데 다 영겁 가고 팔목보호대 올리니까 감전 가도 못 터트려요. 그게 가장 큰 문제야. 유미 뺏겼네. 아니 에코 그 늑대 먹다가 블루를 뺏겨버린다고? <laughs> 너무 안 좋아.
기껏 해봤자 겠군.
아까 매드무비 보고 있었어요. 매드무비. 아씨, 카사딘인데 내가 왜 쫄아야 돼? 짜증나는 챔프. 아니 저 이상하게 생긴 챔프 하나 때문에 내가 지금 카사딘한테 라인전 반반 가야 된다고? 반반도 아니고 라인 손해보면서 반반 가고 있네. 그냥 반반도 아니고. 기분이 굉장히 찝찝합니다. 근데 이번에 에코가 옆에 있거든요? 이번에는 카밀 와도 2대1, 2대1 잠깐 버티면은 다 잡을만 하단 말이야. 난 여기 카밀 조심. 이거 대놓고 압박할까? 아니면 아래쪽으로 살짝 움직여서 카밀을 한번 찾아보죠. 카밀이 어디 있을까? 아, 이게 방금 먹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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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퍼스트 블러드.
버틸 수 있나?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가 않네.
그렇지. 이득 많이 봤다. 나이스! 이거 미드 가면은 라인 다 받으면 되겠다. 이거 상대 챔피언 이용해가지고 마무리하는 거 되게 좋았죠. 상대 칼리한테 Q 타고 W 플 맞추고. 좀 되게 어떻게 보면 겉멋들어 보이긴 하는데 <laughs> 저렇게 아니면 카밀한테 W가 안 닿는다. 와, 알리님! 아니 진짜 서포터지 이게. 이게 진짜 서포터지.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하셔라. 우리 알리님은 복 받으실 거예요. 아, 이거 쳐드릴게요. 드세요, 드세요. 얼른 먹고 가야지. 아, 감사합니다. 야, 검사도 이색 쌓였고 달달하구만. 이러면은 bottom 가서 스펠 다 빠지긴 했지만 이득 많이 받고 라인도 이러니까 이번 라인 뭘 밀면은 또 6렙에 찍히거든요? 6렙 찍고 bottom 한 번 더 봐도 되고. 이거 bottom 한 번 뛰어. 한 번 더 뛰자. 라인 최대한 빨리 밀고. 라인 대충 쓱싹 밀어놓고 상대 정글 쪽 살짝 들어가면서 이거 살아있고. 이 친구들 집 안 갔구나. 이거 막 지금 카사딘 템 보이죠? 내가 이래가지고 요즘 카사딘 상대로 감전 안 가는 거야. 감전 들어도 라인전이 밀려. 저 친구 팔목보호대 나오면은 제가 밀려요. 만약에 저런 식으로 템을 가버리면 딜교가 밀려. 어차피 밀릴 거면은 그냥 나중에 정복자 나오고 확실하게 이기는 게 낫거든요. 궁사까지 들어주면서 라인 유지력 챙기고. 확실히 이거 궁사 있고 없고 차이가 크긴 해요. 지속력에서도 차이가 커. 무시하고 이거 앞궁 쓸 거거든요. 들어오면은 받아치면 됩니다. 이렇게 피 빼놓으면은 점화든 카사딘 특성상 이거 무조건 앞궁 쓰는데 그거 타이밍 맞춰서 궁으로 씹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충분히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거 라인 먹고. 이번 판도 상대 ADAP 밸런스가 AD가 좀 많기는 한데 좀 고민되네. 신속 갈지. 가는 중. 카사딘 여기 근데?
나이스! 카멜 먼저, 카멜 먼저. 이거 왜 안 죽어? 일로와! 죽어! 안돼! 안돼! 우리 아트는 안된다! 그렇지! 게임 끝났어. 이미 끝났어. 탈론 2,800원. 고졸은 집의 결의는 말라인전 이제 맞딜 센 거. 계속 이래 뭐 이런 애들 같이 맞딜 하는 애들. 내가 라인전 조금 그래도 여유있게 이길 수 있는 애들 상대로는, 그러니까 뭐 저런 카사딘 같은 애들 상대로는 이거 집에 듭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지금 워낙 잘 크기도 했고 상대팀에서 탈론을 견제할 만한 픽이 이제 좀 없어졌거든요. 드락 가고 브레이크 갈게요. 이번 판은 드락 브레이크 트리 탈게. 그리고 이제 정복자는 이제 신속신 갑니다 거의. 상대 AD, AP 몰린 거 아닌 이상은 기동신 대신에 신속신. 이번 판은 AD 많아서 닌탑 갈만도 했는데 초반에 좀 빠르게 터지는 분위기라서 내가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속신 사줬어요. 이거 가자. 카멜이 지금 블루가 있었나? 이거 잡고? 아, 벽 못 넘었다. 근데 버틸만한데? 더 들어가면 되죠. 더 들어가면 되죠. 더 하면 되죠.
명예의 목숨은 멍청한 놈.
카멜 한 방에 터지죠? 정복자로 유템트리 가도 진짜 세단 말이야. 암사에 되고 딜탱 되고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은근히 요즘 이렇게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 정복자에다가 드락불클 중모. 탈론 감전도 옛말이지. 미드 미아 한번 쳐주고. 이거 와도 못 잡을 텐데? 이거 잡자고? 나 이거 라인 밀고 집 가고 싶은데. 와! 평타만 들어갔어도 저거 잡았는데 카사딘 1,000원 먹었네, 씨. 아, 이거 안 좋은데, 이거.
나이스. 이거 쓰레쉬 잡으면 나쁘진 않다. 나이스. 아, 이거 내가 한 턴에 못 버텼다. 버틸 줄 알고 한 건데 조금 부족해가지고 못 버텼네. 뭐 스킵할 건 없어요. 그냥 드락 가고 이후에 템 쭉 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드락 불클 중무에다가 스테락 가고 막템을 이제 가엔 대신에 드락 간 느낌이라고 봐야죠. 뚜두뚜두. 카사딘. 이거 조금 빠르게 이제 돌아다닐게요. 신속까지 신었으니까 상대 정글 시야 잡으면서 상대 레드 40초. 레드에다가 핑와 박아놓고. 탐식이었으면 근데 애초에 여기서 카밀을 못 잡았죠. 그거는 생각해야 돼서 그냥 그 뭐였으면이라는 제 가정을 별로 안 좋아해요. 별 의미가 없어서. 이거 카밀이 있으니까 생각 좀 해야 되겠다. 그쵸? 정복자인데 암살에 조금 더 힘을 쓰는. 이거 무조건 카밀이 계속 내 쪽 보거든요? 카밀이 계속 시야에서 안 보인다는 거는 내 쪽을 보고 있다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쉽사리 거리를 못 주겠다. 에코 옆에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드락으로 와드 체크했을 때 여기 no ward인 거 확인해. 에코야. 잡았다. 그래도 확실히 딜이 잘 나오긴 하죠. 이거 팔목보호대에다가 카탈까지 있는데도 이렇게 딜 들어가는 거 보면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카밀 근처에 있긴 해가지고 좀 애매해.
숨을 곳도
아, 근데 카사딘 한방딜 세다. 감전. 감전 들어서 그런가 에코가 궁반응도 못하고 터졌네. 가서 탐식 하나 사오면 되겠다. 내가 이것 때문에 핑와 박아놓은 건데 안돼! 안돼! 늦었네. 판테온 죽어도 못 이깁니다. 저는 판테온 나오면 다찌하거나 그냥 아예 판테온 밴해요.
두려워하지 않아. 내 칼을
카사딘 안 보인다 친구들 좀만 조심. 렌즈 한 바퀴만 돌리고 이거 상대 정글에 들어가도 되겠는데? 우리 bottom이 주도권이 없는 게 아니니까. 몰라, 그냥 블루 먹어. 난입 오늘 영상에 올라옵니다. 둠사로만 벌써 피 그래도 1400 찼네. 확실히 쏠쏠하긴 하다.
저거 제가 이런 데에서 미리 렌즈 돌리는 거는 원래 이거 드락으로 먼저 확인하고 돌려서 와드 깨는 게 정석이긴 한데, 여기서 제가 미리 돌리고 가는 경우는 이걸로 체크할 때 카밀 같은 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쪽에 숨어 있다 하면은 여기서 렌즈 돌려가지고 찾을 수 있으니까 상대팀 위치를, 그런 거 찾을 때만 좀 먼저 돌려주는 편이에요. 뒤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일로와. 원콩. 할리 같은 거 그냥 터지죠? 드락 섞으면은. 요런 거에 좋다고 하는 거예요, 요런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감전 들고 안 들고 아무 차이가 없죠. 정말 이런 상황 보면은 또. 그냥 어쨌든 드락이 핵심이기 때문에 탈론은 뭐 룬을 다 떠나서 암살의 핵심은 드락이에요, 드락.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궁사라서 Q 한두 번만 써주면 풀피 되죠. 이렇게. 그새 풀피. 궁사가 또 이런 게 좋아. 이거 상대팀 올 거 좀 생각하면서. 궁 실쿨이라서 15초라서 지금 앞무빙 너무 세게 치면은 상대 왔을 때 못 도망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10초. 됐다. 이번 라인 밀고 타워 밀자. 진짜로 개삭하냐고요? 그렇지 않을까요? 내가 이런 걸로 시청자분들이랑 거짓말을 칠 이유는 없으니까. 친구야, 거기 혼자 있어도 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네 서폿이라도 불러오지. 아니, 다는 아니고 지금 요거 이번 시즌에 그만 찍었던 요 계정 삭제한다는 거예요. 나이스! 그래, 아이디 삭제 안 하려면은 그만 가야지. 연승하자. 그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